어제 헌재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복귀시켰습니다. 기각 다섯 명, 각하 두 명, 인용 한 명이었습니다. 헌재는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 위법하지만 파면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위헌이고 위법인데도 불구하고 파면할 정도는 아니다. 아, 정말 이런 헌재 판단을 보면서 피가 거꾸로 솟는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은 형사재판을 할 때 음, 피의자가 피해자에게 사과를 했거나 또 금전적 보상을 했거나 또 피해자가 선처를 요구했을 때 어, 그때 이제 어, 판사가 지은 죄는 중하지만 운운하면서 형을 좀 감형해주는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나 헌재는 어, 헌법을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만 보면 될 것인데, 야, 위반은 했는데 파면할 정도는 아니다. 어, 그러니까 헌법을 유린하고 위반해도 파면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면서 한덕수를 복귀시킨 것입니다. 이 나라가 이미 미개국이 돼버렸고 오직 판사, 검사의 논리로만 지배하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이미 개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판사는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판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을 지금 헌법재판관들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죠. 더 치열하게 싸워야 하고 그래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목표가 한덕수였습니까? 우리의 목표는 윤석열입니다. 한덕수가 살아오든 말든 그건 그거고 윤석열만 일단 파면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치르게 되고 어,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고 반듯한 국가로 다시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튼 어제 실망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모든 언론에서도 실망하는 논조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어제 한덕수에 대한, 어, 헌재 재판, 이것은 그냥 개판이다, 이렇게 치부하고 윤석열의 탄핵 심판은 다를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어제 한덕수에 대한 판결이 관심을 모았던 것은 윤석열과의 어떤 관계성, 연관성이 있지 않겠는가? 그 판결에서 윤석열의 파면이라는 것을 좀 엿볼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 한덕수의 그 탄핵소추 핵심, 핵심이었던 부분이 비상계엄 선포 묵인 방조 공모 혐의였거든요.
그래서 한덕수의 판결에 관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판결문만 보면 윤석열 내란과는 약간 거리를 둔 그런 판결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들이 음, 스포를 하지 않기 위해서 한덕수는 그냥 어, 대충대충 좀 한 그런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덕수의 판결에서 내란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해버리면 윤석열에 대한 판결이 이미 스포가 돼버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어, 많이 좀 말을 안 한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어제 어, 한덕수 판결에서 윤석열 파면이 엿보이는 긍정적 신호가 있었습니다. 그 세 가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 탄핵소추 다섯 가지 쟁점 중에 어제 판결에서 부정된 것은 하나도 없다 하는 점, 이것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어제 한덕수 판결을 하면서 어, 윤석열과 관련된 어떤 것들에 대해서 헌재 재판관들이 부정을 해버렸다면 어, 윤석열이는 복귀하는 거네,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어제 판결에서 윤석열과 관련해서 이 다섯 가지 쟁점 중에 부정한 부분은 없었다. 어, 재판관들이 부정하지 않았다. 이 부분을 보면 윤석열 파면에 한 발 다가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국무회의 의결과 관련해서 어, 한덕수가 적극적인 행위를 하였음, 하였음을 인정할 만한 증거나 객관적인 자료를 찾을 수 없다, 이런 판단을 했지 않습니까? 이 말은 비상계엄을 하기 위한 국무회의는 절차적 정당성이 없다. 그래서 계엄 자체가 위헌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려면 국무회의를 거쳐야 하고 또 회의록도 있어야 하고 국무위원들이 부의, 그러니까 서명도 해야 하고, 근데 그게 없습니다. 국무총리인 한덕수는 그때 국무회의가 없었다고 증언을 했고 어제 재판관들 역시 한덕수가 여기에서 적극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한 것. 그것만 봐도 윤석열의 파면에 힘을 싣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보수 성향으로 불리는 김복형 재판관이 있습니다. 아, 김복형 재판관. 어제 기각에다 힘을 기각 판결을 했죠. 근데 기각 판결을 했으니까 어, 이 김복형 재판관 또 보수 성향이고 그래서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뭐 진보 성향이라고 하는 이미선 재판관이나 그 문 헌재 소장 대행 이분도 모두 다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말은 보수 성향인 정형식, 조한창은 각하를 해버렸어요. 각하. 이거 뭐 볼 필요도 없다. 이러면서 각하를 해버렸는데 김복형 재판관은 보수 성향의 재판관임에도 불구하고 기각 의견에 함께했다. 다수 쪽으로 함께했다. 한 점은 의미 있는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향은 성향이고 윤석열 탄핵 심판 역시 제대로 해보겠다. 그러니까 한덕수 탄핵 심판도 다른 보수 성향의 재판관도 조한창, 정형식은 각하를 해버렸어. 그냥 안 봐, 나 이런 거 별거 없어. 한덕수는 그냥 복귀해 이랬는데 김복형은 꼼꼼하게 따지면서 기각 결정을 내렸다. 기각이라는 건 안 좋은 거지만 그래도 판결, 본안 판결을 했다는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복형 재판관은 윤석열 탄핵 심판에서도 각하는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재판에 함께 하며 본안 판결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각하는 없다. 그러니까 윤석열에 대해서 각하는 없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덕수의 그 헌법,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 문제와 관련해서 뭐 상당한 기간, 뭐 이게 뭐 도래하지 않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청구에 절차적 흠결이 있어 각하한다. 이래야 되잖아요. 어, 이럴 것 같은데 안 그랬어. 합, 이 탄핵소추에 대해서 이게 합당하냐 부당하냐를 엄격하게 따졌다. 김복형 재판관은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각하는 안 했다. 아, 그런 점에서 김복형 재판관은 꼼꼼하게 재판을 챙기고 있다. 아, 그러면 뭐 김복형이가 만약에 윤석열과 관련해서도 기각해버릴 건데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 김복형 재판관 이, 이 사람 참 나쁜 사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쁘죠? 아주 나쁜 재판관이죠. 그러지만 아, 윤석열 파면에 있어서도 그렇게 할까요? 윤석열 파면 쪽으로 다수가 기울고 있는 상황인데 다수가 이미 기울었고 팔 대 영이냐 육 대 이냐 정도인데 이때 김복형 재판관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지금 정계선 재판관하고 김복형 재판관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지 않습니까? 아, 이 진보와 보수 성향으로 나뉘어져 있는 재판관인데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고 있답니다. 그래서 늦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인데 김복형 재판관은 그래도 각하가 아니라 본안 판결을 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된다. 유의해서 봐야 한다. 네, 그런 거죠. 내가 이렇게 김복형 재판관 다 나쁘다고 욕하지는 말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은 정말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김복형 재판관이라도 제대로 좀 음? 판결을 해서 팔 대 영은 아니어도, 물론 팔 대 영이 나와는 게 맞지만 정형식 조한창이가 지랄을 해도 김복형이라도 좀 파면을 하는데, 그래서 인용하는데 함께 동참을 해서 윤석열을 파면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김복형 재판관이 잘해 줄 것으로 믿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나도 진짜 입에서 진짜 배암 나올라 그래. 그러지만 어쩔 겁니까? 그렇게 믿어봐야죠. 환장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도 미칠 지경이죠. 음. 예, 어제 그 차를 타고 가는데 그 저 초보 운전 딱지를 붙인 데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미치겠지요? 나는 환장하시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laughs> 정말 우리 모두 미치고 환장을 노릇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까지 분석을 해봅시다. 아, 그동안의 의결 정족수 문제, 그러니까 한덕수는 대통령 권한대행이니까 어, 이백 명 이상이 탄핵소추를 해야 된다, 국회의원. 그런데 어, 백오십일, 백오십 명 이상으로 된다라고 판결을 했다. 그 말은 뭔 말이냐? 그런 것들이 절차적 그 논란, 이런 것들이 쟁점이 됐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각하가 아니라 기각을 했다. 아, 이런 점도 긍정적인 신호로 애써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윤석열이가 입만 열면 절차적 문제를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덕수 탄핵 관련 판결은 윤석열보다 훨씬 더 절차적 쟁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덕수에 대해서 이 절차적 문제를 제기하지 않고 본안 판결을 했다 하는 점을 보면 윤석열이가 제기한 절차 문제도 아무 문제가 없다. 네가 말하는 거 그거 웃기지 마. 이렇다는 것이죠. 물론 이 그동안의 심리 과정에서 아무 문제 없어 라고 나온 부분들이 있죠. 음, 그런 것들이 어, 내란죄를 뭐 뺐다거나 또 뭐, 뭐 검찰이라든가 일반 수사기관에서 수사한 내용을 헌재가 그거 가지고 판결을 한다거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측에서는 문제 제기를 했었죠. 그렇지만 이런 문제가 이제는 사라졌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각하 결정을 내렸던 음, 조한창 정형식 재판관도 내란죄 처리라든가 수사 기록 증거 채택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 판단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 윤석열 파면으로 가는 길을 제대로 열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인용 판결. 그래서 파면 요것만 기다리면 됩니다. 아, 한덕수도 절차적 문제가 없다고 생각, 이 한덕수 탄핵소추도 절차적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재판관들이, 모든 재판관이 그렇다면 윤석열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렇다. 그러면 윤석열의 파면의 길이 좀 더 빨라졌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하도 여기저기에서 뭐 찌라시라든가 이런 데서 윤석열에 대해서는 뭐 기각도 아니야. 그냥 각하라더라. 이런 이야기가 하도 나도니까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덕수를 복귀시킨 것은 이미 한덕수 체제로 조기 대선을 치르겠다는 헌법재판소의 신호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어찌됐거나 어찌됐거나 한덕수는 복귀했고 탄핵 문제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윤석열 탄핵인데 이 탄핵 심판 선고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됩니다. 한겨레 보도를 보면서 여러분 전율하지 않았습니까? 방첩사 간부 A씨가 지난해 십이월에 공수처에서 진술한 내용이 한겨레가 보도를 했지 않습니까? 비화폰 단체 대화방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어, 보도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이가 김용현에게 엄청나게 막 소리를 지르면서 국회의원부터 잡으라고 했는데 어? 국회에서 의결했어도 새벽에 비상계엄을 다시 선포하면 되니까 어? 빨리빨리 준비해. 뭐 이런 질책의 내용이 단체 대화방, 대화방, 비화폰의 단체 대화방에서 있었다. 그러니까 윤석열은 이 차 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곧바로 국회에서 비상계엄을 해제하라는 게 있었어도 윤석열은 바로 해제하지 않았습니다. 세 시간 동안이나 질질 끌었죠. 그것이 바로 이 차 계엄을 선포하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복귀하게 되면, 이전에 그걸로 볼 때도 윤석열이가 복귀하게 되면 제이의 계엄, 제삼의 내란 끊임없이 일으킬 것이다. 물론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복귀는 할 수는 없죠. 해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계엄, 삼 계엄은 없을 겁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내가 헌법재판소에 내가 경고합니다. <laughs> 경고. 내가 뭔데 경고를 하지 근데? 만약에 윤석열이 복귀하잖아? 그러면 진짜 일빠따는 헌재야. 일빠따는 헌재 재판관이 날아간다. 진짜야. 무슨 뭐 언론사가 날아가고 뭐 국회의원이 어떠고 선관위가 사라지고 이거 이건 나중 문제야. 헌법재판관 여덟 명. 니들은 완전히 일빠따로 진짜 그 뒤는 내가 말하지 않을게. 하도 내가 좀 무서운 말이니까 그럴 거야. 그걸 헌법재판관들 네 스스로가 모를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지금 내란 수계 윤석열에 대해서 이 탄핵 심판 선고를 이렇게 질질 끄는 것. 이것이 오히려 윤석열의 화를 돋구는 것이다. 음, 쟤 미친 자거든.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헌재 재판관들은 룰루랄라 띵까띵까 뭐 바쁜 척 하면서 앞에 다른 일 다 하고 이번 목요일 날도 다른 거 한다대. 그리고 금요일 날 판결도 아직 발표도 않고 있고 이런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윤석열 복귀하면 헌법재판관 진짜 관 짜는 거야. 멋, 멋질 하는 거라니까. 너무 험한 말을 했나? 하여튼 지금 이 광화문 광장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집회, 그 목소리를 헌재도 들어야 됩니다. 지금 보면 헌재는 헌법 수호기관이 아니라 헌법 모독기관으로 전락했어요. 지금 보면 헌법을 완전히 모독하고 있습니다. 오독하고 있고 모독하고 있다. 이런 기관은 나중에 사라질 수도 있다. 근데 지금 내 생각은 사라지는 게 마땅하다. 대법원에서 하면 되지 뭐. 팔십칠 년 개헌에서 헌법재판소 만들었었잖아. 그럼 사라질 수도 있는 거지. 이따위로 일을 하면 사라지는 게 맞잖아. 안 그래요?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만들면 되고. 하여튼 아, 이 헌법 모독기관이라는 이 오명, 이것을 벗는 길은 윤석열파면, 이 말 한마디면 됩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 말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야. 이걸 못해? 어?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윤석열파면, 이 말만 하면 되는 거야. 앞에 다 읽지도 마. 귀찮으니까. 길어 너무. 그리고 말들이 그렇게 많냐. 그냥 한 줄만 읽으란 말이야. 한 줄만. 너는 아주 못된 놈이니까 파면한다. 이 말만 읽고 복잡하게 하지 마. 그리고 나중에 보도자료 뿌리란 말이야. 이 사람들아. 그것이 애국이야. 하여튼 이 법꾸라지 몇 마리가 세상을 흐리고 있습니다. 그 법꾸라지 중에 헌법재판관이 들어있다. 지귀연 판사만 나쁜 놈인 줄 알아? 어? 심우정이만 나빠? 헌법재판관 니들도 나쁜 놈들이야. 지금 하고 있는 작태를 보면. 지금 너희들이 하고 있는 이 작태가 국민을 모독하고 있다. 나는 그렇게 본다. 제발 좀, 어? 내가 이렇게 사정하잖아. 막 김복형이 좋아요. 막 이러면서 김복형이가 각하 안 하고 기각한 거 너무너무 좋은 신호예요. 이렇게까지 다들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제발 좀, 응? 하루라도 빨리 좀 파면 좀 하자 진짜. 그래서 좀 빨리 잠 좀 자자. 나도 진짜 잠아 죽겠다. 네. 모든 국민들이 지금 다 그러고 있어. 헌법재판관들 일 좀 하자. 일 좀. 음, 월급 많잖아. 일 좀 해.